좋아요, 구독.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 서울경제TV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이렇게 두 종목씩 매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센티멘탈로 한화솔루션 그리고 펀더멘탈로 진에어 이렇게 두 종목 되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어제 제가 OCI홀딩스 말씀을 드릴 때 다른 태양광주들하고 좀 다르다 이랬는데 어제 한화솔루션의 특급 호재가 떴습니다. 장기 공급 계약, 마이크로소프트의 8년간 모듈을 장기 공급 계약 그걸 맺어가지고 주가가 좀 올랐죠. 어제 시장은 떨어졌습니다. 근데 한화솔루션은 그 뉴스를 좀 호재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가 모멘텀이 살아날까 이런 생각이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있잖아요. 최근에 주가 보면은 작년 하반기 내내 꾸준히 이렇게 우하향으로 내렸습니다. 근데 최근에 약간 고개를 들려고 하다가 다시 연초에 장 내려오면서 같이 밀렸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될까 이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뉴스 호재에 주가가 좀 반응을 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IBK 투자증권입니다. AMPC, 미국에서 이제 첨단 산업 여기 제조하면서 여기에 주는 보조금을 저희가 AMPC라고 쉽게 읽습니다. 태양광도 있고 풍력도 있고 이렇게 받습니다. 전기차 하는 배터리들도 이거 제조하는 뭐 LG에너지 솔루션이나 다른 데도 많이 받는다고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좀 생산을 하고 여기서 뭔가 공급을 하면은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도 3분기, 4분기 지금 뭐 이제 계속 AMPC 얘기가 나오는데 4분기에 이 회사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한 900억 정도 AMPC가 이제 들어올 거다. 어떤 회사는 이 AMPC 가지고 퍼스트 솔라 같은 태양광 업체죠. 미국에서 제일 큰 데인데 이거 가지고 이거를 4%의 할인율로 다시 valuation을 해가지고 남들한테 팔았어요. 그거를 보조금을 원하는 그런 장기적인 투자 회사도 있기 때문에 그거만 따로 분리 매각해서 팔 정도로 AMPC가 지금 value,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게 돼버렸는데 갑자기 미국 정부에서 주니까, 보조금을 주니까 이거를 이제 900억씩이나 수취를 4분기에 이제 하는 건데 24년 온기로 봤을 때는 미국 공장이 지금 달튼도 있고 다른 데도 지금 신규 공장이 상반기에 이제 완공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AMPC가 작년 요번 분기 대비해서 한 3배 정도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AMPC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화솔루션은 상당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요. 자, 4분기 아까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신재생 쪽에서 호실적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회사는 신재생만 하는 데가 아니에요. 태양광만 하는 데가 아니고 사실은 케미칼 부분도 기존에 가지고 있죠. 근데 케미칼 부분은 스프레드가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음성 공장을 셧다운하면서 거기서 뭐 일단 이제 사람들은 내보내야 되니까 돈을 좀 일회성으로 돈을 많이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갖다가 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신재생 쪽에서 상당히 호조를 보였다. 특히 AMPC가 일조를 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상반기에 카터스빌이라는 데서 태양광 단지, 영어로 돼 있는 걸 제가 한글로 바꿨습니다만 컴플렉스라고 이제 영어는 쓰는데요. 태양광 뭐 모듈도 있고 셀도 있고 웨이퍼도 있고 ingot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이거를 만들어 놓은 카터스빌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 마이크로소프트 공장에 연간 뭐 1.5기가와트씩 이쪽에서 이제 공급을 할 수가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어쨌든 상반기부터 이 각 공장들이 순차적으로 가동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뭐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AMPC의 수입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이베스트 증권에서 나왔습니다. 어제 그 장기 계약 호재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8년간 12기가와트 모듈 공급을 지금 하기로 돼 있습니다. 미국 태양광 주거용 특히 그 시장은 최근에 수요가 약간씩 우하향하고 있어요. 조금씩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안 좋았잖아요. 근데 안 좋았는데 이렇게 장기 공급 계약을 이렇게 해버리면 말이죠. 아주 안정적으로 수익이나 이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상당히 한화솔루션한테 긍정적인 뉴스가 아닐 수 없고요. 이렇게 달튼 공장에 의해서 이 회사도 또 이렇게 capa를 증설하다 보면은 그 시장 점유율이나 가격 유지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전기료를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거용 태양광 수요 쪽도 전기료 오르면 parity가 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grid parity가 올라가면은 태양광도 가격이나 이런 게 하방 경직성이 좀 유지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특히 미국에서는 6월부터 이제 동남아를 우회해 가지고 들어오는 중국산 부품을 사용한 모듈들에 대해서 anti-dumping, 그러니까 반덤핑 과세를 하기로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 전까지 수입한 거는 재고 소진을 해야 돼요. 어쨌든 그 24년 하반기부터는 수급이 타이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내려가던 게 이제 그만 내려가고 하방 경직성이 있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고 전기료 오른다고 하면은 조금 더 마진이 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조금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최근에 좀 올랐다가 좀 내려왔죠. 근데 보니까 외국인 기관 어제 쌍끌이 매수가 출현했습니다. 물량이 조금 뭐 늘어나긴 했습니다. 장중에 고점 대비해서는 좀 밀려 내려왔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분위기가 좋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센티멘탈 주식으로 가져왔고요. 자, 공매도 잔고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0.3%예요. 그러니까 시장 평균 정도 이렇게 있는 거고 최근에 좀 꾸준하게 내려오고 있죠. 이 회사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공매도 지금 제한한 게 벌써 한 두 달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벌써 시장 전체적으로선 1조 원 정도의 공매 잔고가 좀 내려왔습니다. 그 정도로 외국인들이 사실은 산 거죠. 보이지 않게 사 들어왔는데 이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대비해서는 쭉 이렇게 내려와서 150만 주였던 게 10월 말이었는데 현재는 50만 주 밑으로 좀 내려와 있습니다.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유의하시고요. 자, 역사적 value band로 봤을 때 하단 부분이죠. 그러니까 크게 부담이 없는 부분이고 이제는 좀 더 주가 촉매제로 작용할 수 있는 AMPC도 있고 미국 전기료 인상 가능성이나 이런 것도 있고 우회 수출되는 거 그거 좀 막을 거다. 그래서 마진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될 거다. 그 점을 생각하시면 이 하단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forward PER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릴 때 OCI 대단히 낮다고 그랬어요. 어제 OCI는 어디서 말씀드렸죠? 센티멘탈이 아니고 펀더멘탈, 되게 가치가 싸다, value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한화솔루션은 12.7배입니다. 그래서 시장보다는 약간은 높습니다. 그리고 OCI 홀딩스보다는 상당히 높습니다만 최근에 분위기가 좋아서 센티멘탈 주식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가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대비 21% 정도 남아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분위기 좋았던 한화솔루션 오늘 센티멘탈 주식으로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펀더멘탈로 넘어가겠습니다. 펀더멘탈. 오늘은 진에어입니다. 최근에 국제유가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올랐다가 한 번은 팍 내렸다가 어제 잠깐 또 좀 올랐죠. 근데 최근에 뉴스가 큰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거 보시죠. 사우디 아람코에서 아시아용으로 수출하는 가격 배럴당 2불씩 인하하기로 갑자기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한 4% 그냥 왕창 빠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항공주들이 뭐 어제 상당히 강했잖아요. 근데 오늘 다시 유가가 조금 밀렸기 때문에 오늘 항공주 뭐 조금 내릴 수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그냥 일회성이 아니고 이걸 좀 정책적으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골라왔는데요. 오펙이 그동안에는 오펙 플러스 해가지고 감산 정책을 계속하면서 유가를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그런데 감산 정책에서 갑자기 지금 가격 인하를 바꿔버린 겁니다. 선회를 한 거예요. 마켓 쉐어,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 경쟁에 돌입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왜냐하면은 사우디는 뭐 사막에서 그냥 파이프 박아가지고 유정에서 그냥 캐내는 거기 때문에 되게 손익분기점이 낮습니다. 근데 미국 셰일 산업 거기는 발파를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 파이프 넣어서 거기다 용제를 넣어가지고 녹여가지고 올려가지고 이 기름을 갖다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우디하고는 다릅니다. 생산 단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펙의 감산 정책에서 좀 선회를 하면서 가격을 좀 떨어뜨려가지고 미국 셰일 산업이 마켓 쉐어 늘어나는 걸 좀 저지해보자 이런 생각이 조금 묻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오래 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유가가 내려가면 항공주 아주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보입니다. 티웨이 항공 어제 상당히 많이 올랐고요. 진에어는 작년 대비해가지고 제일 밑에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펀더멘탈 주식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가져왔고요. 한 지붕 세 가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진에어가 에어부산, 에어서울 앞으로 합병 모멘텀이 나올 수도 이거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자, 여기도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밑에 와 있죠. 그래서 상당히 부담이 없고요. forward PER도 7.7배 이 정도 수준입니다. 상당히 아직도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목표 주가 대비 27% 나왔네요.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 한화솔루션, 펀더멘탈로 진에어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